라스에 뭐 은혜가 풀어 나왔다고요?
아, 예. 그 빵집 오픈했을 텐데
맞아.
아,
라스 덕분에 빵집이 아주 초대박을 났어요.
원래 원래 대박이었는데 더 대박.
예. 예.
어.
그래서 집 앞에 줄 서시고 차들이 너무 많아서 예, 사실 이제 동네에 미안해서 그래서 이제 거기를 닫고 이제 정식으로 딴 데서 오픈을 할 정도로 라스 덕분에 큰 예.
미안할 정도로. 네.
아니 원래 그 원래 열었던 자리가 이제 정보석 씨 댁이었잖아.
제가 살던 집.
어. 근데 이제 거기를 이제 거기 한번 주택 가니까 좀 그러니.
예. 예, 주차 공간이 부족해서 예.
아하. 아니 딴 데로.
네.
어디 어디에?
오.
그 마곡동으로 왔어요.
마고.
아,
예.
아.
마곡으로. 아, 목천 데려왔네요.
마고 뭐 저 대기업. 어, 대기업 뭐 엘사도 있고 그래가지고.
네.
그렇죠, 그렇죠. 예.
어, 장사 잘 되겠네.
거기 공연장 바로 옆에.
아하.
예.
어, 대단하시네.
아, 그럼 빵집 때문에 나온 거예요?
아니, 그건 아니고, 이제.
아니, 이제 잘 됐어서
어. 어.
아니,
누가 봐도 빵집 때문에 나온 게
감사해서
아니, 지금, 아니야, 지금.
아닌데. 아니,
은혜도 갚을 겸,
예, 예.
뒷얘기만 듣고 이게 뭐 하는 거야.
은혜도 갚을 겸.
어. 그래요.
아, 최근 무급 알바에서 유급 직원으로 승진했다고요?
예. 아, 사실은 우리 그 빵집은 제가 하는 게 아니고
네.
아들.
아들이 하는 거거든요.
어, 어, 예.
근데 저희 집을 빌려줘서 하다 보니까
월세를 받았구나.
세도 못 받았죠.
어, 아, 처음에는.
세도 못 받고 왔다 갔다 하려면은 손님들이 보이니까 이제
어. 불편하고.
그렇죠, 예.
뭐 접객도 하고 또 화장실 뒷정리도 하고 테이블 정리도 하고 정말 무급이었어요.
아, 돈 안 받고.
네. 그런데 이제 내보내고 나니까 얘가 또 저를 필요로 해요.
어.
그래서 정식으로 모델, 대, 모델을 해주는 거예요.
아, 정식으로 이제 돈을 받고.
예.
아하.
돈을 이제 직접 받을 줄 돈이 안 된다고 해서 런닝 개런티로.
빵으로 받은 거예요?
런닝 개런티로.
런닝으로?
런닝.
해서 매출의 오 퍼센트.
아,
네. 그래서 딱 우린 계약서 다 쓰고
아유.
네.
예, 분명하게 하고 있습니다.
아하. 아니, 그래서 저기 정보석 씨가 이제 그 정식 모델인 만큼 원래 또 이제 에스엔에스 같은 것도 활발하게 잘 하시는데 빵 먹으면서 이제 뭐 소통도 하시고 뭐 그러시는 거예요?
네. 음, 뭐 에스엔에스는 사실 뭐 빵집에 대한 에스엔에스는 자주 안 올리는 편이고.
셀카 많이 올리시던데.
그러니까 이제 제가 어떤 게 있으면 일주일에 한두 번 정도 뭐 머리를 깎았다든지
그죠?
어.
아니면 뭔가 새로운 뭐가 생겼다든지 아니면 뭐 책을 읽었는데 뭔가 와닿는 게 있다든지.
아,
아니, 아니 가서 봤는데 댓글 그 개수가
근데 이제
어머, sweet하시다.
천 개가 넘고 막 이러시더라고요.
댓글 파.
엄청나요.
그, 그 정보석 씨의 결이랑 되게 비슷한 게 그 에스엔에스에 올리신 글도 바람이 좋습니다.
네. 네.
<laughs> 약간 이런 투로 셀카 올리시고.
나이, 먹, 나이 먹었을 때는 조용한 게 행복이다. 뭐 이런.
어, 그 되게 좋은데요.
올해 근데
어, 어, 어.
예.
저기 그 연세가 저는 알고 있습니다만 많은 분 갑자기 이렇게 막 다정하게 그러다가 나이 물어보니까 왜 그래?
뭐 연세는 무슨 연세예요?
아, 아니 나이 물어보니까 왜 그래요?
아니, 아니 원래 나이 먹은 사람한테 연세 그러면 벌컥해요.
아, 그래요? 그럼 나이가 어떻게 올해 육중이죠, 육중.
예, 실수하시는. 아, 네, 그렇죠.
어, 그러니까 아우.
지금, 지금.
옛날에 제가 한 이십여 년 전에 데프콘 콘서트, 데프콘 그때 유명하지도 않을 텐데 거기서 내가 만났어, 이 형님을.
마, 맞아, 맞아. 예.
모자 썼는데 누가 봐도 정보석인데 이러고 있으면서 막 이렇게 아, 저 형님이 어, 음악을 좋아하시는구나.
데프콘 제가 팬이에요. 예, 예. 그때 힙합 좋아해서.
어.
예.
와, 멋있어.
지금도 혹시 힙합 좋아하세요? 지금도?
어, 요즘은 잘 안 듣는 것 같아요. 요즘 케이팝이 더 좋아졌어요.
아, 그래요?
케이팝도 좋아하세요?
우리 저 정보석 씨가 진짜 십 대부터 팔십 대 어르신들까지 완전히 모든 세대를 이제 아우르는 우리 국민 배우 아니겠습니까?
아, 그렇죠.
예. 아마들 뭐 많이 보시고.
이제 팔십 대는 제가 초기에 데뷔할 때 했던 작품들, 삼호곡이라든지,
예. 그래, 그 저기 최수종 씨하고 나왔던 그 뭐지?
그거는
최수종, 최선아 뭐 이런 분들하고 나왔던 거. 그거 맞아.
아,
아, 여기가 얘기 아닌데 그게 어떻게 맞아?
내가 그 옛날에 중학교 때 봤거든.
일단 얘기 듣고 맞든지 해야지.
삼호곡은 어.
어?
최수종 씨가 아니고
어.
어, 여기.
길용우 씨.
아.
그렇지.
길용우 씨, 저, 어, 그 다음에 김혜수.
여기가 맞네.
옛날에 그, 그 뭐지? 그러면 최수종 씨하고 나왔던 거 없었나?
최수종 씨가 최,
아, 그건 야망.
야망, 아, 그랬군요.
야망하고.
내가 중학교 때부터 봤으니까, 이 형님을. 예, 예.
그, 예, 그래서요.
그리고.
이제 그 당시 작품들 때문에 지금 뭐 한 칠십, 팔십 대 계신 분들이 좀 관, 아직도 어, 마음 주시고.
음, 맞아요. 맞아, 맞아. 음. 옛날에 그 저기, 그것도 나왔잖아요. 영화, 개 같은 날의 오후 거기. 그 사단장인가 뭔가 저 군인으로 나가지고 막.
음, 그렇죠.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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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죠? 그것도 기억나네.
오, 많이 보셨어요?
그래, 그 개 같은 날의 오후, 그 옛날에. 어.
너무 개 같은 날이
그래, 개 같은 날의 오후, 그래.
예.
얘기하셔.
일부러 그런 거 아니에요? 있잖아. 그거 재밌었거든요, 그
원래
예,
영화.
작가였으니까.
예,
어.
음, 음.
예, 예. 뭐 그리고 사오십 대는 보고 또 보고라든지 아니면은 뭐 아들의 여자, 어, 이런 작품들이 때문에 또 그래 주시고,
음.
그렇죠. 예.
뭐 젊은 분들한테는 음. 말씀드렸듯이 뭐 하이킥.
하이킥.
근데 그 하이킥은 지금 십 대들을 끌어들이는 작품이에요.
하이킥.
맞아요.
십오 년 전 작품인데 이게 너튜브에서 이렇게 막 그 많이 이렇게 짤로 돌면서 십 대들이 오히려 좀 많이 알아봐줘서
맞아요.
맨날 시트콤.
사실은 그냥 공짜로 처음에 너튜브에 올렸을 때는 약간 좀 불만이 있었는데, 예.
맞아. 그래, 그것 때문에 저 박영규 씨도 좀 불만이 많더라고. 아니, 돈 한 푼 못 받고 그런다고.
지금 근데 그것 때문에 새로운 팬들이 생기고, 아, 이게 새옹지마구나.
맞아. 맞아, 맞아. 음.
불만 가질 필요가 없구나.
아, 맞아요.
근데 사실 그 덕을 많이 보고 있어서 뭐 마음껏 쓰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어.
더 많이 올려주세요.
네.
네.
자, 영원한 빵꾸똥꾸 아빠 정보석 씨가 최근 십오 년 만에 이산가족 상봉 시간을 가지셨어요.
아, 지붕 뚫고 하이킥 덕분에 음. 씨에프를 하게 됐어요. 우리 팀들이.
어.
와이프 했던 오영경, 그리고 우리 딸 진지 씨, 그다음에 서신애 씨.
아, 서신애.
어, 그 이제 이 친구 특히 반가웠던 게 이제 서신애 양.
음, 서신애.
이제 애기였다가 숙녀가 돼서 나타나서 너무 반가웠죠.
음, 맞아.
예. 그 인연 때문에 우리가 다시 이렇게 만날 수 있어서도 좋았고, 또 그것 때문에 또 수입도 생기고. 그러니까 야, 이틀 촬영하고도 아쉬우니까 우리가 그러면 또 이렇게 자주 만나자 해서 단톡방을 만들어서 또 이번 그 씨에프 찍은 게 한 달 만에 뭐 천칠백만 이렇게 이렇더라고요.
어. 아, 자주 만나자. 어. 어. 네. 와.
이거 참고하셔서 또 다른 제품에서 또 한번 이렇게 해주시면 또 만들어서 또 이상주.
음, 맞아요. 그렇지.
예.
예. 아유, 그렇게 하시길 뭐 기원합니다. 어.
초등학생들이 유독 좋아하는 하이킥 꿀잼 모음집이 있다고요?
아. 저도 사실은 처음 그냥 쓰는 것 같아서 불만이 많았는데 아, 지금은 좀 많이 써줬으면 하는, 예, 이 바람이 있고요.
그러니까. 어, 그러니까. 씨에프 찍고 나더니 완전히 돌변했어.
예, 그냥 쓰는 거에 불만이
그 전까지
아니 아니.
많았네.
한 푼도 안 주고 말이야.
씨에프 이전에도
어.
예.
유치원생, 초등학생들이 어디 가면 먼저 알아보는 거예요.
맞아.
어.
어, 빵똥꾸 할아버지.
음.
어, 그래서 사인을 제일 많이 요청하는 게 초등학생들이에요.
어, 어린애들이.
아, 앞으로 한 이십 년은 벌었구나.
음.
네, 그래서 여러 에피소드가 있는데 이 아이들이 좋아하는 것 중에 뭐 뱀 에피소드?
아, 뱀, 뱀.
아, 그다음에 또 우리 그 세경 씨하고의 에피소드가 아마 제일 많은 것 같아요.
음. 음.
그러니까 제가 제일 못났고 저보다 더 계급으로 낮다고 생각하는 세경인데 어느 순간 저를 넘어서는 것 때문에 엄청 질투를 한 어, 세경 씨 그렇게 안 봤는데 무서운
음. 아.
그래 그래.
사람이다. 네. 그러니까 제가 뭐 이렇게 하면 댓글에 제일 많이 올라오는 문구예요.
그게
한 십여 년 전부터 쭉.
아.
근데 지금 생명력이 길어요.
말 맛을 너무 잘 살려주셨으니까 이게.
어.
어.
또 하나는 계산법.
음.
왜 제가 그 요구르트 사고 요구르트 거스름돈 갖고 하는 거. 네. 이런 에피소드들이 예, 아마 초등학생들한테 좀 어필되고 있지 않나.
아, 그래요.
이거 좀 받아.
아, 이게 뭔데요?
어? 어, 그거 조심해. 술에 나간 뱀이야.
아, 저 사람이 세상에서 제일 무서워하는 게 뱀이잖아요.
빨리 그 뱀 좀 치워줘, 얼른! 여보, 뱀 말이야. 혼자 기어 나오진 않겠지?
음악이 너무 얄궂어.
큰일인데 그놈 그거 독사하고 그러는 것 같던데.
아, 그렇게 아버님은 뱀을 왜 가져오셨어요, 왜?
아, 놈의 자식이 진짜.
아, 거의 이제 이성을 잃었구나.
어디 어디 어디? 어?
어딨어?
변기 안에, 변기 안에.
뱀은 누가 물 안 내렸어?
내가 자랑하려고. 나
아, 똥 싼 거야? 애가 변이 가늘구나. 어.
미역이에요.
자식 진짜 그만하네.
이거 여기 떨어졌네요.
어, 어, 이리 줘.
이거 여기 잘못된 것 같은데.
세경 씨, 왜 이렇게 주제 넘어?
아, 네, 죄송합니다. 전 그냥 할아버지한테 또 혼나실까 봐요.
어? 내가 혼날까 봐? 왜 커피 탈 생각은 안 하고 처남 들어왔다 나가는 것만 보고 있을까? 처남을 너무 사랑해서 그런 거야? 날 무시해서 그런 거야? 어떤 거야? 대답해봐. 어떤 거야?
아저씨 무시해서 죄송해요. 다시는 안 그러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이거 봐, 이거 봐! 내가 방금 말하는데도 또 무시해, 또! 아니, 내가 아직 말 끝났다고도 안 했는데 일어나잖아. 제발 좀 그러지 마, 세경 씨! 세경 씨, 그렇게 안 봤는데 정말 무서운 사람이다.
여기.
요구르트 값 좀 정산해 주실래요?
얼마죠?
이만 칠천 원입니다.
여기 삼만 원이요?
네. 아, 근데 제가 잔돈이 오천 원짜리밖에 없네요. 이천 원을 주시면 제가 오천 원을 드릴게요.
네?
아, 여기 있으시네요. 여기요. 감사합니다.
아, 잠깐만. 저 요구르트 아줌마 좀 추격해. 저기 아주머니, 요구르트 값이 이만 칠천 원이라고 그러셨죠? 그런데 잔돈 삼천 원이 없어서 또 제 돈 이천 원을 가져가셨단 말씀이에요?
그래서 제가 오천 원을 드렸잖아요, 사장님. 그러니까 계산이 맞죠?
그런가? 아닌데.
아, 삼만 이천 원 빼기 오천 원은 이만 칠천 원 맞죠, 부사장님?
아, 기사도 있어요, 극 중에?
아우, 저 부사장이에요.
아, 그래?
네.
아, 어떻게 저런 사람이 부사장을 해? 말도 안 되는 정말.
근데 나는 저 계산은 아직도 헷갈려요.
응. 지금 이십 년이 지났는데 아직까지도.
예.
삼천 원을 줬으면 끝나는 일이잖아요. 내 돈을 왜 또 가져가는 건지.
아니, 그러니까 저런 식의 계산을 많이 하잖아요.
근데 저 뱀 에피소드는 제가 감독님한테 제일 무서운 게 뱀이다라고 얘기해서 그걸 듣고서 저걸 집어넣었어요.
아, 그걸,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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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근데 실제로 어.
아, 실제로.
제가 제일 무서워하는 게 뱀이에요.
아니, 근데 저기 있잖아. 뱀, 골프 치면은 골프장에 가면 나와요.
그 뱀 본 날은 골프 끝이에요. 정말 머리가 서서 한 번은 공을 쳤는데 언덕에 떨어져서 공 찾으러 올라갔다가 뱀이 씩 하는데 놀래서 정말 언덕을 날르듯이 뛰어내려왔어요.
아, 진짜로? 어. 아, 진짜로? 아, 그냥 백 뺐어요?
날르듯이.
그, 그 계기가 있으셨어요?
그냥 뱀이 그렇게 무서웠어요. 그래가지고 저 뱀 때 저 연기는 연기가 아니고 진짜예요.
리얼이구나, 리얼. 어.
정말로 뱀 생각하면은 제가 저렇게 해요. 그 한 번은 걷는 거 좋아하니까 치고서 이렇게 걸어가는데 이 뱀들이 연못가에 많이 나와 있잖아요.
응. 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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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뱀이.
갑자기 뱀이 또아리를 트고 있다가 고개를 쑥 드는 거예요.
어.
와, 와, 근데 여기서 초인적인 힘이 순간에 붕 뛰어서 누가 그걸 넘어 제가 네.
어, 본인이요? 아.
에이, 형님, 진짜.
아니 진짜로.
진짜로?
어.
아니, 뱀이 또아리 튼다고 뭐 초인적인 힘을 발휘해요?
내가 이런 빛
그냥 툭 넘어가면 되는 거지.
아니 지금 이제 이 나이에 사실은 그냥 뛰려오면 그 높이가 안 나와요.
예, 예.
근데 뱀이 서는 순간 거의 한 일 미터는 올라 뛴 것 같아.
아.
아이,
내가 보니까 뽕이, 이 형님 뽕이
아이, 너무하시네.
예, 예.
아이, 너무하셔.
심해.
엊그제도 그 골프장 갔는데 오 여기 저 보석 씨 뱀 논란 홀인데 그 생각 하나로 또 그걸 망쳤어요.
얼마나 뛰었길래.
그렇게 제가 뱀을 싫어해요.
뱀을 또 그런 또 에피소드가 있군요.
정보석 씨가 알고 보면 또 원조 키스 장인이시라고 하네요. 키스 씬을 많이 하셨겠죠?
아, 그러니까 뭐 멜로 하면은 당연히 해야 되는
네.
그러니까.
거고. 근데 이제 우리나라에서 처음 시도했던 키스 장면이 하나 있어요.
어, 그게 뭐죠?
뭐예요?
여자의 남자라고 어. 김혜수 씨랑 했던 건데 김혜수 씨가 대통령 딸이고 제가 그 대통령 딸 좋아하는 기자 역이었어요.
네.
음. 근데 당시에 이제 대통령 그러면은 절대 권력이잖아요.
아, 그렇죠. 네.
그러니까는 어디 하찮은 기자가 대통령 딸을 이러면서 못 만나게 하는 거예요. 계속 이제 따라다니면서 저를 린치도 하고 뭐도 하고 이러면서 너무 보고 싶은 마음에 어디서 만났냐면 수영장에서 만나는 거예요. 저는 수영장 반대쪽에서 입수를 하고 김혜수 씨는 이쪽 입수.
키스 씬!
아, 그래서 물속으로 가서 만나서 물속에서 키스하는.
아, 그래.
아, 그리고 또, 또 반대로 나오고.
예.
약간 한국판 로미오와 줄리엣처럼.
다른 게 뭐, 뭐 아들의 여자 채시라 씨랑 또 이제 물과 관계되는데 이 비가 쏟아지는
그거 말고도 또 많잖아요.
아, 살수차 뿌려가지고.
날. 예. 음. 근데 채시라 씨 얘기는 제가 하기가 좀 요즘 죄송한 게 채시라 씨가 얼마 전에 무용 공연을 했어요.
맞아, 무용 공연했어.
근데 와달라고 문자가 왔는데 차일피일 하다가 놓쳐버렸어.
못 갔구나.
아, 키스만 하고.
그런 남자도 꼭 있더라고.
에이, 별로다.
정말
정말 무서운 사람이시다.
아직도 마음속에 이, 이 부담감이.
정보석 씨 그렇게 안 봤는데 정말 무서운 사람이네.
채시라 씨 미안해요.
채시라 씨도 그저 빵집은 안 갔잖아요. 그러니까 그걸로 그냥 퉁치고.
아, 그러네. 퉁.
어.
그렇네요.
야, 시라야, 너도 빵집 안 왔잖니? 이러면서 이제 나중에 가면 되지 뭐.
그래서 제가 여기 나오는데 그걸 한다고 해서 그럼 나 출연 안 하겠다 하는데 아까 또 와서 부탁하더라고.
여기서 그걸 어떻게 해요?
뭐, 뭐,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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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뭐예요?
아니, 자료화면 조금만 쓰면 안 되냐고.
자료화면을 써야지.
자료는
아니, 그거 MBC 건데 그거 왜 못 쓰게 해요? 어.
하이킥도 못 쓰게 했다가 지금 후회하잖아요.
하이킥은 하이킥 제가 개인적으로.
가만 좀 계세요.
예.
작품인데요, 선생님.
이야.
어, 어머. 어머, 너무 관능적이셔.
아, 낭만 있다.
넌 술을 마시니까 더 예뻐지는구나.
이야.
이 볼이 빨개지는 게.
우와, 진짜 예쁘시다.
어.
와, 유덕화 씨 느낌도 있죠.
어, 맞아요, 맞아요.
예.
아, 오.
와.
아, 정말 미치겠다.
아유, 우리 보석 씨를 만나러 부력을 이겨내면서 부력을 이겨내면서 물에 뜨니까 어, 주저앉히는 거 아니야.
사랑이 이겼어.
아이고, 아유, 물에 뜨면 안 되는데.
우와. 프리다이빙 배웠으면 더 오래 키스할 수 있었는데.
아.
숨 되게 오래 참으시네요.
아니 잠깐만 쓰라고 제가 얘기했잖아요. 저렇게 길 아우 미치겠다.
자, 잠깐이잖아요.
아니, 잠깐 쓰면 더 이상해, 형님. 저까지 마무리가 돼야지. 그게 얼마나 절절하면 말이야. 저기서 만난 거잖아요.
되게 멋있다.
그 해에 이 그 수신 키스신 패러디도 많이 되고.
어.
그래, 맞아, 맞아.
그래, 채시라 씨는 그 당시에 청순하고 지고지순한 연기만 하, 했었어.
아, 드럼
아. 근데 저기서 파격적인 연기를 해가지고 우리나라 남자들이 다 막 진짜 뒤집어진 그런 연기였어요. 그죠?
어, 근데 약간 그 유덕화 씨 느낌도 나면서.
너무 샤프하고.
아.
근데 저 아들의 여자의 남자 촬영할 때 사실 죽을 뻔했었어요, 진짜로.
좋아하셔 또 이런 얘기 하시면, 아.
그 당시에는 좀 촬영이 어떤 안전장치가 없었잖아요.
맞아요.
네.
근데 이제 못 만나게 하려고 저를 린치해서 한강에 갔다가 던지는 게 있어요.
음.
네.
근데 그게 하필이면 한겨울이야.
어, 너무 추워.
너무 추운데 그 지금처럼 뭐 안에 무슨 수트 입고
그래, 쇼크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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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이것도 아니고 그냥 그 상태에서 집어 던졌는데 추워서 들어가는데
그 당시에는 예. 진짜 던져.
그 쇼크와.
심장이 거의 머, 멎어버린 거야.
어. 맞아, 쇼크와. 맞아, 형님 그래요.
어.
어, 어.
어머.
이, 어, 가서 마사지하고 불 피워서 그렇게 해서 살아난.
큰일 날 뻔했네. 어, 진짜 큰일 날 뻔하셨네.
오, 근데 갑자기 숨이 딱 멈춰요. 어.
아이고, 정말 시대의
너무 위험하다.
차가우니까. 어.
역작입니다, 정말.
맞아.